아... 요즘 나는 고민이 있다. 이 녀석 식탐이 장난이 아니다. 진짜 장난이 아니다. 우리가 밥을 준비할 때면 식탁에 올라와서 밥을 훔쳐먹고 있다. 가리는 음식도 없고 한 번 꽂히면 한 마리 야수와 같이 절대 놓아주지 않는다. 그리고 이 녀석이 요즘 휴지도 뜯어먹기 시작했다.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가리는 것 없이 모든 것을 잘 뜯어먹는다. 일단은 머리끈부터 시작해서 모형 선인장과
야, 야,
심지어 쇠까지 씹어먹는다.
야, 야, 야!
그리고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요즘 이 녀석이 우리의 지갑을 숨겨놓는다. 진짜로 도둑 고양이다.
도토리.
이렇게 지갑을 물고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지갑을 어딘가에 숨겨놓는다.
도토리. 남의 지갑을
이렇게 가지고 놀고 있을 땐 상관없지만 어느 순간 지갑이 안 보이기 시작하면 여자친구와 나는 동심으로 돌아가 보물찾기를 해야 한다. 가끔은 식탁을 물어뜯는 척을 하다가 여자친구와 내가 방심한 틈을 타 누구보다 빠르게 식탁 위에 있는 음식을 탐한다. 결국 이 녀석은 이날 사고를 치게 된다. 그리고 그 사고로 인해 나는 약간의 화상을 입었다. 그 사고가 바로 이 사고다. 어쨌든 사고는 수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응징할 겸 빨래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나 이 눈빛에 약간 마음이 흔들렸다. 하지만 피도 눈물도 없는 토리의 엄마, 내 여자친구는 토리의 멱살을 잡고 빨래질을 강행했다. 아무튼 내 다리는 화상을 입었고 도토리는 빨래질을 당했다. 아무튼 화상을 입은 부위를 식히기 위해, 그리고 또한 열받은 나를 식히기 위해 얼음찜질을 하는 도중 어디선가 오토바이 소리가 나서 확인을 해보니 오토바이가 아닌 도토바이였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보다가 문득 생각난 것이, 만약 이 녀석이 자기 엄마 고양이의 찌찌를 이렇게 세게 물어뜯었다면 뒤통수를 세게 얻어맞지 않았을까라는 쓸데없는 생각을 해봤다. 나는 이렇게 안 푼데 옆에서 쭈쭈비라는 이 녀석을 보고 약간 열이 받았다. 그래서 나는 내 의자를 이용해 이 녀석을 괴롭히고자 했으나 이 녀석은 마치 나를 비웃기라도 하듯이 이 상황을 즐기고 있었다. 사고뭉치, 양아치, 캣초딩, 어떤 수식어도 잘 어울리는 우당탕탕 도토리는 오늘 하루도 이렇게 놀다가 주먹을 쥐고 잠이 들었다.